민주당의 초대형 호재가 임박했습니다. 잘하면 대선 때 역대급 북풍이 불 것 같습니다. 트황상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다시 접촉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이십삼 일 방송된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김정은 위원장에게 다시 연락해 보겠냐는 질문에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일 기 북미 정상 외교에 대해 나는 그 문제를 해결했다며 김 위원장과 잘 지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이십 일 취임 뒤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에 대해 분명한 입장을 밝힌 것은 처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외교 재개에 대한 의지를 밝힘에 따라 김 위원장이 호응할지에 관심이 쏠립니다. 네, 일단 냉정하게 보면 중요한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김정은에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나올 수 있을까? 바로 이거는 좀 의문입니다. 물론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단시키고 전략무기 전진 배치를 중단시키고 제재를 완화해주고 북미 관계를 정상화시키고 그러면서 북한의 인권 문제를 거론하지 않는 이런 엄청난 조건을 내밀면 받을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을 북한에게 줄 수 있는가? 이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북한 역시 계속 저렇게 갈 수 없기에 미국 중간선거 전에 트럼프 권력이 막강한 시점에 빅딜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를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 두 가지 걸림돌, 일단 검찰의 윤석열 수사와 헌재 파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해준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공수처에서 어, 검찰로 이첩됐다는 사실 잘 모르는 분도 있는데 예.
어제 했습니다.
어제 했단 말이죠.
네.
그 어, 박은정 의원님은 지금 그 특수단, 검찰 특수단으로 넘어가는 거는 괜찮다라고 해오셨거든요.
네.
거기는 윤석열과 사실상 결별한 것으로 보인다.
네.
그게 지금 검찰 특수단이 가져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네.
그렇죠?
특수본. 네.
아, 특수본 참. 그 김기표 의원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음, 원래 저는 특수본이 생긴, 저도 결론은 그렇습니다.
음.
그렇다는 거고요. 검찰 특수본이 생겼을 때 사실은 검찰이 풍향을 바로 바꿨다고 생각했거든요.
우리,
그러니까 가장 빨리 바꾸네?
음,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그건 의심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완전히 예, 갈아탔기 때문에.
이 특수본은, 음.
다만 에, 나중에 특검이 돼야 되고 하는 것은 민주당에서 계속 요구하는 것은 뭐냐면 사실은 계엄 관련해서 검찰에서도 책임이 있는 소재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어, 그 얘기가 나왔죠.
그것이 예, 그런 것들에 그렇죠.
방첩사령관이. 예.
그러면 이제 검찰에 수사를 하면 검찰이 최종 기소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 검찰에 사건이 몰릴 것 아닙니까? 그럼 그 부분에 있어서 검찰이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특검이 필요한 그, 그런 면에 있어서도 특검이 필요한데 어찌됐든 윤석열을 송치받아서 뭐 송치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폐가 있네요.
음.
공수처가 검사하니까. 근데 이첩 받아서 하는 데는 그거는 의심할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첩 받아서. 음, 이 지금 현재 특수본은.
네, 특수본은 윤석열에 대해서는 버리고, 그, 왜냐하면 그동안 너무 수- 그 해놓은 수사들을 되돌릴 수는 없기 때문에,
예.
맞아요.
그래서 김용현 공소장에 윤석열 하나만, 이름만 넣으면은 기소 가능하고, 그런데 윤석열 세력에 대해서는 검찰이 그 이해관계가 같기 때문에 축소하거나 은폐하거나 봐주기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지금 국무회의에, 국무위원들 무혐의하겠다 이런 언론 보도 나왔잖아요.
음. 음, 최상목이라든가 그 이하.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무위원 중에 지금 계엄 찬성했다는 사람이 있었다는 게 김용현 어제 증언으로 나왔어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 국무위원들 공범 관계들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 최상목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은 검찰이 안 할 가능성이 있기
음. 어.
그렇죠.
때문에
아하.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예.
특검에서 제대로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케이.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하나만 더. 어제 이진숙 탄핵 기각이 됐단 말이에요.
아, 예.
방통위원장. 이걸 보고 이제 사 대 사로 갈려졌으니까, 어, 이대로 윤석열 탄핵도 이, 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 우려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물론 구인 체제가 곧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곧 되겠죠.
예, 헌재가.
예.
예.
그래서 사 대 사는 안 나오고 나오면 오 대 사가 나왔을 텐데. 그 우려할 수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 저는 일단 전혀 우려, 물론 이제 이진숙, 어, 탄핵 결정에 대해서는 심히 유감입니다. 사실 저도 인용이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인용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었지만, 뭐 사 대 사로 나왔는데, 윤석열의 탄핵과 이진숙 탄핵은 아예 그냥 내용이 전혀 다른, 뭐 급이나 <laughs> 이런 게 너무, 너무 다르고, 그 다음에 증거 관계라든지 뭐 이런 것도, 어, 너무 다른 것이어서 그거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저도 그렇게
박원정,
네, 네,
생각하고요.
음.
그 이제 곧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이제 필요적 변론 그저께 했고,
네.
예.
그리고 헌재에서는 그 재판, 아, 그 그때 심리한 거 보시면은, 어, 뭐, 곧 빨리 결정할 것 같은, 예.
그러니까 뭐 절차 끝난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구인이 이제 완전체가 돼서 윤석열
완전체 될 겁니다.
예.
탄핵에 대해서 심리할 거고, 그 이진숙 탄핵 심판하고 전혀 상관없는, 상관없이 이 건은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어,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예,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실 이진숙 탄핵 건이 있어서 이제 윤석열 탄핵이 바로 절차가 진행이 된 면도 있죠. 어떻게 보면 반, 반대면은 그렇죠.
음, 그렇죠. 육 인으로 갈 수 있었으니까.
육 인으로 해서 이제 칠 인, 이제 육 인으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진숙 탄핵안을 보면 간단히 얘기하면 그 이 인으로 할 수 있냐 없냐 요거에 대한 법리적인 해석이 좀 갈리는 것이어서 그거는 뭐 윤석열 탄핵과는 전혀 궤를 같이
예. 음.
네, 근데 법원에서는 그 이인이 불- 위법이라고
다, 다르다. 아, 면이 다른 면이다. 위법이라고 했는데 이제
그렇죠.
했는데도 불구하고 헌재에서 그렇게
헌법재판소
예.
결정한 것은 매우 유감스럽죠.
내부는 이제,
음.
네.
예, 그렇습니다.
법원에서는, 행정법원에서는 이 인으로 안 된다고 했죠.
안 된다고 했습니다.
네.
예.
불법이라고 했고요. 예.
그래서 그걸 기반해서 지금 탄핵을 한 것인데, 그 사 대 사로 갈렸으니까 이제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사이즈가 다르다, 완전히.
그렇습니다. 예. 완전 사이즈도 다르고 이거는 이제 법적 해석으로 되냐 안 되냐, 이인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전혀 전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공감합니다. 결국 순리대로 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특히 어제 십석열의 수많은 거짓말을 보며 파면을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나를 수년간 그렇게 힘들게 했던 존재가 겨우 이 정도 수준의 인간이라니 제 자신이 너무 불쌍해 안타까울 정도였습니다. 그는 이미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부분에 있어 수방사령관, 특정사령관, 경찰청장 등이 직접 들었다고 공개적으로 증언한 자신의 지시를 낯빛 하나 바꾸지 않고 부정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자가 온 국민에게 중계되는 헌재 법정에서 또 거짓말을 반복하고 하루 만에 군 장성과 국정원 고위 간부에 의해 생생하게 반박됐습니다. 그 거짓말의 내용도 하나같이 책임을 부하들에게 떠넘기는 것입니다. 구국의 의지로 계엄을 선포했다는 윤석열이 왜 이리 구차한가? 어떻게 보면 정말 비참한 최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구나 윤석열은 경호처 직원들을 체포영장 집행 저지라는 불법 행위로 내몰며 그 뒤에 숨었습니다. 물리력으로 법 집행을 거부하는 건 서울 서부지법에 난입한 폭도들과 다를 바 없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윤석열 내란 사태가 보여준 것은 또한 우리 사회의 수치심의 한계선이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윤석열은 말할 것도 없고 국무총리와 장관, 정치인과 법조인들의 궤변과 곡학아세의 언설을 매일같이 듣는 일이 너무나 괴롭습니다. 이 나라가 언제부터 최소한의 수치심도 없는 파렴치한 인간들이 지배하는 곳이 되었단 말입니까? 문제는 윤석열 개인이 아닙니다. 윤석열은 한국 사회에서 예외적 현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보편적 현상에 가깝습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지배 엘리트는 대다수가 또 다른 윤석열입니다. 반드시 이번에 정권 교체를 통해 이 기득권들이 꼭 한번 제대로 무너지는 그날을 간절히 기원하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